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아모스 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자기 궁궐에서 포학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네 힘을 쇠하게 하며 네 궁궐을 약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냄과 같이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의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으리라. 아멘. 아모스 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본문으로 세상에 염려를 끼치는 한국교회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리고 세상의 빛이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예수 공동체를 향해 부여하신 정체성입니다. 그런데 이 정체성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살아내야 하는 세상에서의 의무와 책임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상의 소금과 빛을 말씀하시면서 소금의 역할은 무엇이고 빛의 역할은 무엇인지를 설명하셨기 때문입니다. 소금은 그 고유의 짠맛을 잃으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빛은 어둠을 밝히는 역할에 충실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세상에 대해 소금과 같이 중요하고 빛과 같이 필요한 사람으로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 내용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세상에 대한 의무와 책임을 담은 예수 공동체의 정체성이 선포된 이후 예수 공동체로서의 교회와 성도들은 이렇게 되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를 지켜보던 당시 강대국이었던 로마인들은 예수 공동체의 구성원들의 품행과 덕성을 높이 인정해 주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예수 공동체에 대해 탄압은 했어도 성도들의 품성과 순결은 최고로 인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예수 공동체가 소수에서 다수가 되고 심지어 한 국가를 좌지우지하는 권력을 갖게 되고 경제 흐름을 주도하는 힘을 갖게 되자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공동체의 정체성인 소금과 빛에 대한 해석이 달라졌습니다. 세상에서의 의무와 책임에 대한 이해는 세속화를 막는다는 이해로 바뀌었습니다. 복음화와 성시화가 세상에 대한 일차적 의무와 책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진행함에 있어 수단과 방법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명분만이 중요했습니다. 십자가를 앞세우고 총과 칼로 예수를 믿게만 하면 됐습니다. 이것의 대표적인 예가 십자군 운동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 공동체는 제국주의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십자가는 없었습니다. 아니, 없앴습니다. 고난과 청빈은 더 이상 기독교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부와 권력을 통해 제국을 형성하게 된 기독교는 더 이상 예수 공동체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삶과 정신은 없어지고 승리와 성공과 정복만이 기독교 제국에 존재할 뿐이었습니다. 이때가 바로 그 유명한 중세 암흑기입니다. 기독교의 제국주의에 반발하여 르네상스 운동이 일어나고 인문주의가 부흥하게 되는 역설적 사건이 진행된 시대가 기독교 제국이 최고 정점에 달했던 바로 그 시기였습니다. 타락한 기독교가 세상에 손가락질을 받던 그때였습니다. 아니, 세상으로부터 염려의 대상이 돼버린 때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유해 사고가 이미 있었고 이것을 진작부터 조심하라는 경고의 말씀을 받아놓은 상태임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아스돗과 애굽에 주목해야 합니다. 아스돗은 어디입니까? 애굽은 어디입니까? 이스라엘의 다른 이름입니까? 아니면 이스라엘의 한 지역 이름입니까? 아스돗과 애굽은 이스라엘의 주변 국가입니다. 당시대 부와 권력을 갖고 있는 나라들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와 권력은 포악과 겁탈을 통해 축적한 것들이었습니다. 비정상적 축적이었습니다. 그런데 포악과 겁탈이라는 비정상적 방법으로 부와 권력을 축적한 아스돗과 애굽에게 현재 이스라엘이 하고 있는 짓들을 직접 보고 평가해달라고 정한 것입니다. 평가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우리보다 약한데 뭘이 아니라 헐이었습니다. 세상에 못된 아스돗과 애굽 자신들이 봐도 이건 너무하다 싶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요란과 학대는 못된 아스돗과 애굽이 봐도 헐, 대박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이 총체적 부패는 누가 봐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패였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네 힘을 쇠하게 하며 네 궁궐을 약탈하리라. 십일 절입니다. 심판은 결코 과한 것이 아님이 분명합니다.
한국교회는 한국교회의 부끄러운 속내와 민낯을 들춰내는 뉴스나 심층보도를 만나면 회개가 아닌 분노와 걱정을 앞세웁니다. 언론이 기독교에 대해 너무 편향적이다. 언론 때문에 전도가 막혔다며 분노와 걱정을 앞세웁니다. 그리고 언론 대책반이 필요하고 기독교를 잘 이해하는 언론사가 필요하다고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국민일보 같은 언론사가 탄생했고 기독교와 언론 등과 같은 주제의 세미나들이 이곳저곳에서 열립니다. 그런데 과연 이런 식의 반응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피디수첩, 추적 육십 분, 그리고 각종 뉴스 매체에서 내보내는 한국교회 부끄러운 속내와 민낯은 교회 탄압이고 교회 죽이기인가요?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는 한국교회가 십일 절을 안 읽기 때문에 일으키는 추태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네 힘을 쇠하게 하며 네 궁궐을 약탈하리라. 각종 뉴스 매체에서 내보내는 한국교회 부끄러운 속내와 민낯은 결코 사탄의 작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민족복음화 성취하라는 것을 빌미로 부를 모으고 권력을 키워 대형화, 거대화, 권력화를 이룬 한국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분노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복음화를 사용하는 우리의 태도가 얼마나 물질지향적이고 권력지향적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복음화를 위해 대형화와 거대화는 필요하다는 입장이 이를 반증하는 것입니다. 결국 타락한 한국교회를 통해서는 이 사실을 인정할 수 있게 못하니 각종 세상의 언론 매체와 기관을 통해 한국교회의 타락의 민낯을 공개하실 수밖에 없으신 것입니다. 물론 역사의식이 있고 예수의식이 있는 교회와 목회자와 성도들이 한국교회의 민낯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미 부와 권력의 맛을 들인 대형교회와 거대화된 기독교연합단체는 이 애절한 이야기를 못 가진 자들의 컴플렉스 정도로 대할 뿐입니다. 참으로 이는 숫자에 중독된 결과입니다. 그들의 눈에 작은 것과 약한 것은 믿음이 없어 생기는 결과에 불과합니다. 믿음은 산을 옮기고 태산을 만든다고 하는 메가싱크에 빠진 결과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참혹하게도 십일 절 말씀 따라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내 힘을 쇠하게 하며 내 궁궐을 약탈하리라는 메시지만 만날 뿐입니다. 이제 한국교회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 의해 염려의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세상의 소금이 그 맛을 잃었고 세상의 빛이 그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염려거리가 되고 민폐의 대상이 된 한국교회, 과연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의리로 대해야 할까요? 정의로 대해야 할까요?
많은 이들이 의리와 정의를 같은 의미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의리는 개인적인 관계에 의해 성립되는 우정입니다. 상대방이 선인이냐 악인이냐, 그의 삶이 선하냐 악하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둘 사이의 관계는 친밀감이 좌우하지 선악이 좌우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의리는 정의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정의란 무엇일까요? 정의란 옳고 그름이 모든 판단과 관계의 주요 잣대입니다. 바른 의무, 바른 책임을 요구합니다. 그러므로 의리와 정의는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의리는 상대적이라면 정의는 절대적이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에 그래도 희망이 있는 것은 이 부끄러움에 발버둥 치는 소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너무 소수이고 대다수가 메가싱크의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에게 약하고 작은 것은 더 이상 아름답지 않습니다. 강하고 크고 많은 것이 선이고 복음입니다. 이것을 위해 영혼이라도 반듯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한국교회에 남은 것은 무엇일까 생각하며 십이 절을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두 귀 조각을 꺼낸과 같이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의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으리라. 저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십이 절을 읽는 법을 설명해야겠습니다. 십이 절 중간에 있는 같이라는 단어를 빼고 하반절을 읽는 것과 같이라는 단어를 연결시켜 하반절을 읽는 것이 얼마나 다른 의미를 낳는지를 설명해야겠습니다. 같이라는 단어를 빼고 하반절을 읽으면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는다로 이해하기 쉽습니다. 쉽게 표현하면 결국은 용서해 주시고 결국엔 구원해 주시는 자비의 하나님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구원, 그러니 계속 갱판쳐도 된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같이라는 단어를 연결시켜 하반절을 읽으면 이런 구원은 부끄러운 구원이다. 이것은 구원이 아니라 구원받았던 사람의 부끄러운 마지막이다라고 이해하게 됩니다. 전반절에 있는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낸과 같이라는 말의 의미를 이해해 볼까요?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냈다는 것은 양은 죽고 그 사자가 그 양을 먹었다는 증거를 건진 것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구원이 아니라 부끄러운 마지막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하나님의 백성이었을 뿐이다가 전부입니다.
지금까지의 설명을 이해하셨다면 이제 한국교회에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곧 예전에는 화려한 한국교회였으나 이제는 그 흔적만 남기고 죽은 한국교회라는 묘비명이 아닐까요? 소위 대형교회, 잘나가는 교회, 유명한 교회, 잘나가는 목사, 유명한 목사에게 이미 붙여진 곧 사자의 입속에서 내 귀를 건져내리라는 메시지를 만나는 일 아닐까요? 참으로 우리는 오늘의 본문을 남의 일인 듯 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 메시지는 우리의 메시지고 우리의 메시지일 뿐만 아니라 나의 메시지입니다. 예수 공동체가 곧 나고 내가 곧 예수 공동체임을 잊지 마십시오. 한국교회를 향한 메시지는 곧 나를 향한 메시지입니다. 이렇게 긴장하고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소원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너를 버리고 싶지 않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다. 아멘. 주님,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메가싱크에 빠져있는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오게 도와주옵소서. 진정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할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